네, 금융위원장님. <clears throat> 은행이 이익을 받으면 세금을 내야 되죠?
예. 예.
네, 교육세를 0.05% 냅니다. 1,000원을 벌면 5원을 세금으로 냅니다. 그리고 995원을 자기 것으로 가져가겠죠. 그런데 미리 1,005원을 거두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럼 세금을 온전히
세법이라는 게 뭐 어떤 것도 원천 징수하는 경우도 있고 뭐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원천 징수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우리 대출자 같은 경우는 이자도 내고 세금도 내네요. 대출을 받으면은 세금도 내야 되나요? 교육세도? 거꾸로 다른 예를 들게요. 주세, 담배세. 이거 같은 경우는 술을 먹는 사람, 담배를 피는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죠. 맞죠?
예.
그런데 대출을 받는 사람은 대출 이자도 내고 대출을 받는 것에 대한 세금도 내야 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주세, 담배세랑 똑같이 대출세가 있는 겁니까?
그 은행 금리 산정 체계는 저희가 좀 내부적으로 좀 들여다보고 있고요.
잘못된 거 아닙니까? <laughs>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아까 제일 처음에 답변처럼 담배세, 주세처럼 대출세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대출자들 많이 열받을 겁니다. 이자도 내고 대출세도 내야 되는 대출자가 보험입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검토해서 연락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